사장님, 여행길 어떻게 가면 돼요?
네. 아, 우선 토성역에서 1-1이나 2-1을 타셔야 해요.
호호.
타시고 이제 감천2동 삼거리에 내리시는데 그게 여기입니다. 내리시면 여기거든요. 그 다음 이제 이렇게 돌아가지고 저를 따라와 보세요.
알겠습니다. 예. 네.
<laughs>
<laughs> 어, 예. 아, 어.
이거 보이시죠?
예.
<laughs> 여기서 꺾어야 돼요.
오케이.
네.
네.
일로 와봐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쭉 이렇게 쭉 오시면 돼요.
<laughs> 좀 부끄럽네요. 예뻐요?
그죠? 이렇게 쭉 걸어오시면
예.
이거를 보실 수 있어요. 이 아주머니들.
와.
오, 반응이 늘었네요. <laughs> 자, 여기로 내려오시면 됩니다.
<laughs> 네.
보세요. 이렇게 쭉 내려오시면 입구가 보이시죠?
네.
감천이동시장. 짜잔.
아, 네.
요 안으로 오시면 돼요. 엄청 쉽죠?
네, 쉬운 것 같아요.
<laughs> 빨리 빨리.
위험하다. 어, 여기. 네.
올라서 안으로 들어오세요.
네?
쭉. 짜잔! 여기가 1호점입니다.
아, 예.
네, 이것도 와보세요. 여기가 이제 그 부산 기념품 1호점이고요.
음.
바로 맞은편에 4호점. 현재는 뭐 액세서리하고 양말 판매하고 있고요.
예?
쭉 따라오세요.
네.
여기가 이제 2호점. 여기는 이제 감천문화마을 어리왕자로 유명하니까 어리왕자랑 방 안에 고양이 방도 있어요.
예.
귀여운 고양이 방.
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쭉 보시면요.
와. 어.
짜잔! 여기 이제 4호점.
음.
나만의 굿즈 만들 수 있는 그런 매장입니다.
알겠습니다.
안녕! 놀러오세요.
네.
박수!
박수.
<laughs>
<laughs>